<laughs> 미치겠다, 나 진짜. 여보!
껍데기는 타지 않고 속은 아주 잘 익었습니다.
죽었네. 오.
뽀개볼게요. 아, 이게 바로 과학, 고구마통?
오.
아닌데, 과학 고구마통이 아닌데. 안녕하세요, 솔림 농원입니다. 자, 오늘은 뭐를 만들 거냐? 자, 제가 여기 보시면은요, 고구마통 자리에다가 보일러를 설치해 가지고 여기 작업다이에요, 불을 떼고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우리 여보가 좋아하는 고구마를 구워 먹을 자리가 없어요. 자, 그래가지고 오늘 시간에는요, 여기에다가 2차 발열통을 만들어서 고구마도 구워 먹을 수 있는 2차 발열통 및 고구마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 고구마 굽는 것도요, 그냥 대충 만들어서 그냥 불 뗀 데다 탁 굽고 그냥 고구마 구워 먹으면 안 돼요. 그것도 과학적으로 줘야 됩니다. 왜냐면은 대충 만들어서 불이 너무 세고 막 그러면요, 고구마가 타고 맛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은은한 불에 복사열로 아래 위로 열기가 쫙 가해져 갖고요, 천천히 익으면요, 고구마가 기가 막히게 맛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여드릴까? 자, 요거는 드럼통 거꾸로 난로에다가 보일러를 연결을 해서 여기 작업다리에다 불을 떼고 있는 거라고 했잖아요. 자, 어느 정도 달궈지니까요, 불이 이렇게 은근하게만 따도요, 타도요, 여기가 되게 따뜻합니다. 자, 한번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의자 밑에 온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자, 의자 밑에 보면 18도, 18.4도, 18.6도, 뭐 18도, 19도. 자, 그런 온도가 그 정도밖에 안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보일러를 깔으면 됩니다. 27도. 보일러 라인이 들어간 데는 30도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30.5도, 30.7도, 31도. 자, 이렇게 온도가 확실하게 차이가 나고 있고요. 자, 바닥에서 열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와서 그랬는지, 불을 쬐끄만 떼도 이 공간이요, 그렇게 춥지는 않습니다.
더워 죽겠어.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가 봐.
겨울 오니까 왔네.
자, 그리고 한겨울에도요, 저 보일러를 많이 떼주면은 아마 여기가 춥지 않은 곳에서 작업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오늘은 2차 발열통과 고구마통을 만드는데, 자, 그것도 대충 만드는 게 아니라 머리를 써서 약간 과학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철판으로다가 지금 만들고 있는데요. 자, 여기 금거져 있는 데는 뭐가 지나갈 자리냐면요, 열기 지열판. 그래갖고 불을 한번 잡아 돌릴 겁니다. 그냥 여기다가 고구마통에다가 그냥 바로 그냥 불이 쭉 빠져나가는 게 아니라 2차 발열통에도 열기 지열판을 만들어 가지고 불을 연기를 한 바퀴 더 돌리고 고구마를 아래 위로 뜨끈뜨끈하게 이제 구울 고구마통도 만들 겁니다.
갖고 있을까? 이렇게?
아니, 아니.
응?
거의 맞았네.
오, 엄청 크네, 통이.
어? 그치. 어? 대충 가졌어. 좋았어. 자, 지금요, 철판을 갖다 지금 제가 많이 재단을 했고요. 자, 이게 보시면 이게 2차 발열통 및 고구마통을 과학적으로 이제 설계를 하는 거고요. 자, 보시면은 이 방향으로 설치될 겁니다. 이 방향으로. 자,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구멍을 뚫어서 공기가, 뜨거운 공기가 이리로 올라오게 합니다. 여기 구멍 뚫린 자리. 자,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벽돌을 올리는 거는요, 열기 지열판입니다. 열기 지열판. 자, 이렇게 딱 맞춰가지고 밑에서 구멍을 뚫면은 공기가 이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여기는 막히니까요. 그럼 이쪽으로 와서 공기가 이쪽으로 흘러서 여기 고구마통 설치하고 위로 빠져나가게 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열기 지열판을 용접을 해야 되겠죠. 짜잔, 자기야, 열기 지열판을 완성. 열기 지열판 하나 완성했어.
자, 열기지열판을 하나 완성을 했고요. 자, 보시면은 여기에다가 이 고구마 통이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고구마 통이 들어가는 것도요. 자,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고구마 통도 과학이라고요. 만약에 이거를 갖다가 만약에 딱 붙여서 그냥 바닥에서만 뜨거운 김이 열이 그냥 막 닿잖아요. 그러면 고구마가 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고구마도 뜨거운 복사열로다가 은근하게 익히는 게 좋다라고 한 게 뭐냐면은, 일단 여기서 일단 한번 띄워줍니다. 그리고 공기가, 뜨거운 공기가 이 철판이 달궈져서 뜨거운 열기가 막 올라오는데 얘가 떠져 있으니까 직접적인 열이 가해지지가 않죠. 그리고 또 불이 이렇게 와서 뜨거운 공기가 또 위에서도 내리쬐집니다. 그러면 아래 위에서 공기가 쏘여집니다. 자, 그리고 고구마 통을 여기다가 넣을 때도요, 방법이 또 있습니다. 그냥 여기 바닥에다가 쑥 밀어 넣는 게 아니에요. 자, 일단 요거를 열기지열판을 했으니까요, 또 뚜껑도 덮고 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갖다가 이제 여기다가 일단 뚜껑을 덮어야 됩니다. 뚜껑. 후! 야, 자기야, 용접기가 좋으니까 그냥 일도 빨로, 그치? 야, 좋아, 좋아. 이렇게 한번 보여드려봐. 자, 지금요, 거의 용접을 많이 했고요. 자, 여기가 바닥이고 여기가 위에 쪽입니다. 자,
아, 위에가 너무 넓어.
넓어? 아, 너무 넓게 했나봐. 잘라낼 거겠나? 아이.
어.
어?
고구마통하고 그거 끼면은 공간 너무 넓어서 익지도 않겠어.
아, 일단 여기서 뜨거운 열기가 이거,
안 익을 것 같아.
익을 거요. 봐봐. 자, 지금 보시면요, 바로 세워놨는데, 아, 여기가 열기 지열판이고요. 여기가 고구마 통이 들어올 자리입니다. 자, 보면은 수평을 맞춰서, 자, 여기 보니까 고구마 통을 살짝, 너무 뜨거운 열에 가하면 타니까 살짝 끼고 있습니다. 살짝만. 자, 이만큼.
자, 그러면은 이 고구마 통을 바닥에서 요만큼 띄울 겁니다. 요만큼. 오, 좋아, 좋아. 자, 지금요, 여기가 아랫부분이고, 여기가 이제 고구마가 통이 들어갈 자리입니다. 고구마 통이 들어갈 자리를 딱 용접을 해줍니다. 자, 일단 가접을 먼저 해주고. 됐어. 오, 됐어. 아, 여기도 용접을, 어?
벌써 다 했어? 금방 했는데 벌써 다 해.
네 군데 다 했어.
겁내 빠르네.
조금만 떨어져. 부담돼. 자, 이번에는 이제 고구마 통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디까지 나가게? 자, 뒤에까지. 그냥 여기까지만 나오게 할까? 어?
여기까지만 최대지. 뭘 더 나와? 뚜껑 닫아야 된다며? 그렇지 않아?
그지? 꺼봐.
겁내 크구먼.
짜잔! 와하! 고구마 통도 이제 다 만들었어. 아, 만든 고구마 통을 반대쪽으로 넣습니다. 됐어. 됐어? 됐지? 어? 됐어, 됐어.
와, 겁내 튀어.
오야. 야, 얘도 거의. 자기야. 요즘 실력이 조금 늘었지 않았어?
응.
아.
그 앞이니까 좀 제대로 해야지.
자, 고구마 통도 붙였고요. 어휴.
이거 무거운 걸 어디다 달겠다는 거야.
자, 보시면 여기 고구마 통도 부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또 열기 지열판에 고구마 통. 아, 멋있지? 뚜껑을 덮어주겠습니다. 뚜껑. 아, 거의 다 했어. 야, 여기도 용접 다 했으니까 끝났네, 거의. 그치, 여보?
응.
자, 지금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요게 뭐냐면은 150mm 연통입니다. 연통. 여기다가 연기가 들어가고 반대쪽에도 이제 똑같이 만들 겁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또 선을 그어주고요. 연통이 들어가는 곳, 반대쪽에 위에는 빠지는 곳. 자, 그렇게 만들 겁니다. 어머, 허벌창 됐어.
엄청 커.
어머, 큰일 났어, 이거.
왜 이렇게 대충 잘랐어?
아, 됐어?
모르겠네. 많이 땄네. 그거 다 어떻게 메꿔?
몇 거이지, 어떻게.
왜 안 써?
와우! 됐어! 자기가 다 했어. 박수. 자, 이제 조리만 하면 돼. 아. 자, 지금요, 2차 발열통 및 고구마 통이 완성이 되었고요. 자, 아까 제가 고구마 통도 과학이다 라고 했는데, 자, 두 가지가 숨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워서 한번 볼까? 이쪽으로 와봐. 자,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기가 밑에 쪽입니다. 자, 여기가 연기가 들어가는 곳. 그리고 구독자님들 몰래 하나를 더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가 빠져나가는 곳. 그리고 여기가 고구마가 들어가는 곳이고요. 자, 고구마가 들어가는 곳이 열기 지열판 위에 살짝 요만큼 떠서 갔습니다. 자, 그리고 공기가 일로 들어가서, 고구마가 일로 들어가고요. 공기가 일로 들어가서 쭉 갔다가 올라갔다가 고구마 통 사이로다가 이렇게 와서 공기가 다시 위로 빠져나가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도는 거죠.
어우, 어. <laughs> 미치겠다, 나 진짜. 여보! <laughs> 내가 도와주고 싶은데, 아우, 잡고 있어야 돼서. 어, 나 진짜. 아이, 그만 좀.
야, 들어가나 봐봐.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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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 그래, 올려. 밀지 마. 어.
들어가?
아니, 옆으로, 오른쪽으로. 연통 밀지 마. 아, 어우.
안 좋아?
여기 앞으로 당겨, 앞으로 살짝.
앞으로 라인 쪽으로?
아니야, 아니야, 틀려졌어, 또. 아이, 왼쪽으로 가야 돼. 자기 쪽에서 오른쪽.
됐지?
됐다. 아, 어려워 죽겠네. 아우.
야, 끝.
됐네. 안 기네.
야, 끝났어. 야, 끝났고요. 자, 여기 고구마 들어가는 통은요, 작년에 썼던 걸로 쓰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또 한 가지 비밀이 뭐냐고 한 게 뭐냐면은, 이게, 원래 이 바닥면이 고구마 통을 스치고 들어갑니다. 스치고 들어가면 뜨거운 열기가 바로 전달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높였고 또 여기도 볼트 같은 걸 하나 대서 높여줬습니다. 자, 그러면 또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은 이게 바닥에 뜨거운 게 닿는 게 아니라 살짝 떠가지고 뜨거운 공기가 복사열로 인해서 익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뜨거운 공기가 연기가 이제 올라가면서 올라갔다가 이쪽으로 오면서 밑으로도 오고 위로도 오고 다 떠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열이 아니라 거의 다 복사열로다가 고구마가 익는다. 이게 비밀이라 라는 것을 알려드리면서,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기야, 불 한번 떼고 고구마 한번 구워봐야지.
응.
자, 지금요, 거꾸로 드럼통 난로에 불을 떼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연기가, 연통이 여기 있잖아요.
오, 살살 타네.
연기가 여기로 올라옵니다. 여기로 올라와서 여기로, 여기서 이렇게 올라와서 바로 이렇게 가서 위로 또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고구마통이 박혀 있죠. 자, 그러면 뜨거운 열이 밑으로도 내려가고 위로도 올라오고 뜨거운 복사열로다가 고구마를 익히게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200도가 넘어왔네.
그냥 그건 안 보여줄게.
자, 200도가 넘어갔고요.
가까이 가면 뜨거워.
자, 고구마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큰 거는 바닥에 넣어. 내일 먹게.
어?
큰 거는 바닥에 넣어. 내일 먹게. 쬐그만 거 위에다 놓고 말도 안 돼.
아니, 몇 개만 구워.
내일 먹어야지.
야,
하게?
다섯 개만 굽자, 이거. 됐어. 꺼봐. 자, 지금 현재 고구마를 굽고 있고, 이제 거의 구워졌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난로가 불이 지금 활활 타는 게 아니라 나무를 조금 넣습니다. 한번 봐봐. 자, 조금 넣는데도요, 야, 열 손실을 갖다가 최소화 시켜가지고 2차 발열통에서 고구마도 굽고 빠져나가는 그 온도 있잖아요. 열기를 갖다가 잡아서 고구마도 굽고 2차 발열통에다가 열이 나서 그런지 여기에도 되게 뜨뜻해요. 자, 그리고 보일러를 연결을 해서, 자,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여기 다시 한번 보면은요, 야, 여기 보일러 라인이 깔려 있는 데는 39도, 40도, 40, 야, 50도까지 나오네.
50도? 돼.
야, 50도까지 나와. 야, 이거 어마어마한 어마어마한 거 아니요? 자, 저희가요, 불을 세게 때리면 50도가 아니라 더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찜질방이야, 찜질방.
자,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볼까요? 14.3도. 그지? 여기는 라인 깔린 데는 52, 54.5도까지 올라갔네. <gasps> 나 멋있죠, 뭐.
응.
자, 그러면 한겨울에 어떻겠어? 일을 할 때 철에서 냉이 아니라 뜨끈뜨끈한 열기가 올라와서, 아, 일하기 참 좋을 것 같고요.
안 추워.
자, 불을 뭐 그렇게 세게 떼지 않았는데도, 자, 2차 발열통 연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불 보이죠? 여기 반짝.
오, 260, 250.
자, 206, 250, 260, 250이고요. 연기가 이렇게 가서 위로 올라가서 여기 네모, 여기가 고구마통, 그리고 공기가 위로 올라가서 여기로 두고 지나가고 이렇게 위로도 지나가고요. 이러다가 쑥 빠져버립니다.
거기도 200도 넘네.
자, 여기도 200도가 넘고요. 자, 여기가 고구마통 있는 데가 230도, 220도, 240도가 되고요. 자, 고구마통을 한번 열어볼게요. 고구마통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고구마통이 몇 도야? 230, 220. 불을 약하게 놓았는데도, 아, 뭐야, 점점 식네.
쉽지?
자, 230도, 240도.
아, 더워 죽을 것 같아.
자, 이거를 불을 세게 떼면은요, 250도, 거의 300도 가까이 올라갈 겁니다. 자, 그리고 고구마가 익었는지 한번
익는 소리가 나는데?
익는 소리가 나네. 자, 고구마 통을 빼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우, 뜨거워. 아우. 와우.
자,
와우.
여기서 턱을 높여서 한 단계 높여주고요. 그리고 또 고구마 통에서 한 번 더 높여서 두 번을 간격을 줬습니다. 그래서 뜨거운 복사열로만 밑에서 열이 가해지고요. 또 위에서는 연기가 흐르면서 또 뜨거운 공기로만 가열을 했습니다. 직접적인 열을 가하지 않고요. 자, 그랬더니 고구마가 겉에는 탄 게 없어요. 안 탔지?
그치. 안 타야지.
안 탔지?
속엔 익었네.
속에는 말랑말랑 말랑말랑. 자, 이렇게 고구마가 껍질이 타지 않고 아주 맛있게 익었습니다. 자기야, 이 정도면은 겉은 안 타고 속에는 익었잖아.
훌륭해, 훌륭해.
훌륭해지. 자, 그리고 얘도 한번 보겠습니다. 야, 얇은 거니까 그렇게 익은 거 아니야? 자, 두꺼운 것도 말랑말랑 합니다.
오, 지대로인데?
자, 껍데기는 타지 않고 속은 아주 잘 익었습니다.
아우, 죽겠네. 오.
뽀개볼게요. 아, 이게 바로 과학
오.
과학? 고구마통 아닌데, 과학 고구마통이 아닌데.
그냥 먹자.
그래, 먹자. 자, 이렇게 여기다 한번 까보겠습니다.
말이 필요 있어.
자, 요 고구마도 겉으로는
왜 다 뽀개냐고 그냥 먹지.
아니, 이건 안 익었나 봐야지.
아, 그냥 눌러보면 되지.
전혀 말랑말랑 말랑말랑.
울어. 그럼 됐지 뭘.
반을 딱 보게 보면은 아주 속이 기가 막히게 익었습니다.
또 잘라야 호박 고구마인데?
야, 고구마, 자기야, 고구마, 어?
응?
아주 잘 익었지.
다 잘라버려.
얘도 말랑말랑 말랑말랑. 고구마가 타지 않고 전체적으로다가 다 말랑해, 말랑 말랑 말랑.
내가 만져봐야 돼. 오.
야, 야, 자, 고구마통은 이렇게 직접적인 열을 가하는 게 아니라 조금 띄워서 직접적인 열보다는 복사열로다가 익혀줘야 껍데기가 타지 않고 속까지 아주 맛있게 익습니다.
오. 좋아. 하나 꺼내! <laughs> 던지면 어떻게 먹어야 되는데.
자, 고구마통도요, 대충 만들면 고구마통이 아닙니다. 자, 이렇게 머리를 써서 아주 맛있게 고구마를 구워서 먹을 수 있습니다.
안 익을 줄 알았더니 익네. 더워. 더워 죽을 것 같아. 너무 더워, 여기 안에. 아, 이 공기가 너무 더워.
공기가 너무 뜨겁지?
응.
이제 자기야, 여기서 열나지, 여기서, 아, 뜨거워.
개까지 달아가지고 여기가 더 더워.
여기서 열나지, 여기서 열나지, 또 바닥에서 열나지. 야, 거기다 또 라지에이터까지 달아봐. 미쳐버린.
발바닥도 땀나.
나도 더워 죽을 것 같아, 나.
아니, 발바닥이 땀난다, 그 장화 속에.
응. 여보, 내 실력이 어때? 점점 멋있어지잖아?
시행착오를 안 겪고 그냥 단박에 만드네. 신기하네.
아, 옛날엔 다 시행착오 겪었는데, 아, 지금 그게 이제 그걸 갖다 탁탁탁탁탁 응용 업그레이드, 응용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시행착오가 이제 지금은 별로 없는 거예요. 자, 이렇게 2차 발열통과 고구마통을 결합을 해서 과학적인 공법으로 고구마통을 만들어. 아, 박수 한번 쳐봐. 어제는, 그저께는 80점, 오늘은 몇 점이요?
100점.
100점 만점에 100점. 고구마 기가 막히게 익었잖아, 그죠?
먹어보려고.
어? 그래, 한번 먹어보자.
먹어보려고. 빨리 먹어보자.
어떤 거? 이거? 아니면 이거?
난 물렁물렁한 거.
다 물렁물렁해.
최대한 물렁물렁한 거.
최대한 물렁물렁한 거? 이거 최대한 다 물렁물렁한데, 여보? 야, 얘가 진짜 최대한 물렁물렁해다.
그거.
내가 까줄게.
그래. 그래.
어쩌면 이렇게 타지도 않고, 이거 봐, 이거 봐. 껍데기가 그냥 벗겨지잖아. 아, 이렇게 고구마를 잘 구울 수가 있어. 고구마 장사 나가도 되겠어. 여보, 한번 먹어봐. 맛있나? 아, 난 뜨거워서 못 먹을 것 같아. 질퍽하니?
야, 자기야, 진짜 고구마 잘 구이지 않았어?
응.
어?
응.
고구마 통은 100점이지.
겉에 타면 짜증나.
맞아, 겉에 타면 짧은데, 야, 여기 조금은 속에까지 말랑말랑하게 이건데 껍데기가 안 타는 거요. 고구마 너무 잘 걸린다. <laughs> 그죠, 뭐?
와.
이만 마치겠습니다.